아닌데? 저기.
아, 빨리 와. 나 지금 여기 오니까 좀 따뜻하다. 아까는 진짜 춥더라.
근데 어?
자, 선혜 씨.
아까도 찍으려는데
들고 다녀.
분위기가 죄송해서. 몇 시간 다녔지? 전에까지?
한 시간.
한 시간?
응.
갈 때 탔어.
어제 가이드는 한 시간 반이야.
기억이 안 나.
여기 서봐.
응. 여기?
어, 여기.
여기?
하나, 하나, 둘, 셋.
아니, 카메라는 주고 해야지. 너무 독보적이야,
괜찮아.
여기,
아, 나와.
카메라가.
빨리.
여기도 찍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빨리 서, 빨리 서, 빨리 서.
빨리 서, 빨리 빨리 돌아가면서.
하나, 둘, 셋.
어, 냄새, 냄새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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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, 아니다. 와, 근데 이거 많다. 이거 되게 많다.
아,
어, 뻥튀기. 우리 유이 좋아하는 뻥튀기다.
엄마, 나도 스쿠터 정도는, 엄마, 나도 스쿠터 정도는 탈 수 있지 않나?
하나 사줘. 안녕하세요.
어?
여보, 너무 높이 들면 당신 정수리밖에 안 나와.
아, 그래?
어, 그럼 앞으로 빼야지, 앞으로.
그러니까 이경호 권사님 그렇게 찍으신 거지.
앞으로?
어.
그래, 그럼.
음, 주워.
이거 이경배 권사님 시켜. 이렇게 가면.
예.
이게 무슨 데려서 타는 거 아니지?
중국말 여기가 한다고 영상을 아니, 이제 제주도에서 해왔으니까 잘 하시겠지.
이경민 권사님 발 아파. 저 전완근 땡겨.
아니, 이경배 권사님 이런 거 좋아해. 전에 그 뭐지, 이스라엘 갔을 때도 그 이렇게 깃대 들고 싶어라 하시고 그랬어. 이경배 권사님 좋아해.
이경민 권사님 취향이야? 저런 거 이경민 권사님 취향.
이거 들려주면 가이드 옆에 딱 붙어있을 수 있지.
좋은 거예요?
음.
근데 설명을 잘 들으.
어? 어? 폰이 안 돼, 지금.
맞는 것 같아.
엄마, 나 저거 먹고 싶어.
아니, 이게 아닌 것 같아.
밥일걸?
그, 그, 아니,
五天呀，
어. 아, 무슨?
곤약, 그, 그 연미?
我们这里也是五天呀。二十四、二十五、二十六、二十七、二十八号，二十九、二十二十九、三十号是星期六、星期天，放开的。他们那边也是这样，二十一号、二十二号、二十三。
나는지 모르겠어. 숫자 세는 거 사실 쓰
거북이, 거북이.
사실 나 사실 그 이거는 숫자 세는 거지.
한국으로 들어.
저 진짜
다시
와, 여기 택배다.
배 뛰어가지고. 근데 그렇게
지금 유희야 지금 폰이 안 돼?
아니요.
지금 되지?
이거 와이파이 왜 안 돼?
이거 맛있는 냄새 난다.
나도 궁금한데. 아, 이기가 진짜 아예 끝난 거 아니야? 나, 나도 진짜 살짝 그래서. 폰이, 아니, 원유 기상 미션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안 돼. 안 돼. 폰 시간이 폰이 아니라 딱 어,
시간만이 가자.
就是有条件换的就换，没条件的话也没办法。你换了，
삼겹살 어? 삼겹살 그런 거 같아.
여기 조심해.
근데 여기서 이렇게
아니, 물을 수 있다고 주는 게 그런. 먹이랑 뭐 별의별
이 밥을 못 해봐.
사는 집이나.
两个个
고양이.
아니, 너무 야채가 저기 통장 몇 편까지 있는 게 좋지 않아?
나 아직까지
어,
맥도날드.
먹었어,
벌써 백 퍼센트야. 내가 어제 그거 그거 충전시키고 자느라고 한 시간.
유희야, 갔다 와.
한마디로 다섯 시밖에 못 잤, 다섯 시간밖에 못 잤다는 거지.
한 여섯 시에 잤어.
어, 맥도날드.
엄마 방으로 보내주고.
맥도날드.
그러게, 나, 나도 충전도 해가지고.
아, 애초에 나 많이 안 자.
엄마 세븐.
세븐보다 나 여기 옆에 여기 가보고 싶어. 나 이게 맛있겠다.
이거 맛있겠다. 표정 차이 다
따라다니니까 정신이 없어. 돈이 너무
여기 오른쪽에는 다리가 바로 방생교라 부르는 다리입니다. 예, 사백여 년 전, 사백여 년 전에 지, 짓게 되는데 그 당시 스님이 돈을 모아갖고 지은 다리거든요. 여기서 방생해 준 곳이라 해갖고 방생교라 부르게 되는 거죠. 그 우체국 어딨나, 우체국은 어딨나 하게 되면은 여기로 직진하면 있는데 지금 볼 수는 없습니다. 이제 우리 나올 때 공사하는 거 보셨죠? 예, 그 가운데 있다 보니까 볼 수, 거기, 거기는 갈 수는 없습니다. 예. 그 여기 사진 한 장 찍고 우리 시간이 급하다 보니까요. 시간 많이 안 드리겠네요. 지금 오십, 여덟 시 오십구 분이니까 사진 찍고 우리 오 분 뒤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